네, 자, 한상봉의 운영이 확실히 빌드에서 장단을 맞추고 장점을 바탕으로 해서 훨씬 원숙했어요.
네, 뭐 배병우 선수가 근소한 차이로 빠른 발업 저글링으로 뭔가 좀 재미를 봤다거나, 예, 뭐 그랬어야 되는데 한상봉 선수가 수비를 너무 잘했고요. 그 이후에 어떤 그 scourge 운영을 통해서 배병우 선수의 mutalisk를 잘 잡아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예. 확실히 mutalisk scourge 조합으로 only mutalisk 조합하고 이제 조합은 아니죠. only mutalisk하고 상대를 할 때는 scourge만 잔뜩 나와 있고 mutalisk 몇 개 없을 때 잘 안 됩니다. 마찬가지로 또 mutalisk 숫자는 적은데 scourge가 몇 개가 안 돼도 잘 안 돼요. 근데 적당한 숫자의 mutalisk하고 scourge 비율을 잘 맞추면 그 컨트롤 잘해갖고 only mutalisk 잡거든요. 근데 그때까지 한상봉이 시간을 벌어야 되는데 그 저글링 몇 개 안 되는 거 한 개씩 한 개씩 던져서 시간을 완벽하게 벌었어요.
네.
운영이 한상봉의 저그 대 저그 운영이 너무도 완벽했던 경기였습니다.
그렇습니다. 한상봉 이러니까 16강 뭐 우리가 뭐 개인 리그 높은 데까지 가봤던 거거든요. 다 드러나는 거예요. 다 노출돼요. 자, 이번 경기에서 이제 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맵은 그레이트 베리어 리프에 이어서 투혼이에요. 뭐 저그 대 저그전이고요.
네, 뭐 앞선 경기처럼 어떤 그 overlord로 먼저 상대 진영을 보고 출발했던 한상봉 선수, 뭐 그런 이점도 충분히 살릴 수 있는 거고요. 예, 확실히 빌드의 어떤 그 차이라는 걸 분명히 느낄 수 있었는데 이번 경기도 뭐 사실 그런 점으로 바라봐야 됩니다.
그렇죠. 예, 고가스 빌드를 갔으면은 딱 자기가 원하는 특정 순간에 싸움을 걸어서 그 싸움에서 이기고 경기를 끝내거나 확실히 승기를 잡고 가야 되는데 그 타이밍을 한상봉 선수가 저글링 던지면서 질질 끄니까 예, 그 타이밍 완전 놓친 거죠. 근데 어쨌건 투혼에서 한상봉 선수는 김상욱 선수 상대로 공식전 저그전 1승이 있고 배병우 선수는 첫 저그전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스타리그 그중에서 16강 플레이어가 되기 위해서는 승자 예측도 뒤집어야 됩니다만 빌드 정도도 뒤집을 줄 알아야 됩니다. 빌드 그대로 가면 안 돼요.
네, 근데 선수들이 보통 연습해 올 때 빌드를 선택을 하고 오는데 참 이거 고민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특히나 공격적인 빌드를 한번 선택을 해봤는데 재미 못 봤거든요, 배병우 선수.
네. 분명히 완패했고 첫 번째 경기, 두 번째 경기 2세트로 어떻게 될 것이냐 선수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투혼으로 가죠. 경기 시작합니다. 자, 한상봉과 배병우, 배병우와 한상봉의 모습입니다.
자, 한상봉 분명히 배병우보다는 16강 갈 거다. 많은 표현을 받았거든요. 그만큼 1세트 잘 싸웠어요.
네, 예, 한상봉 선수 다카스 공구 스타리그, 예, 16강에서 1승 2패 좌절, 에버공구 스타리그 또 16강에서 1승 2패로 좌절. 아, 근데 대한항공 스타리그에서는 16강조차 못 가면 되겠습니까? 16강 일단 기본으로 간 다음에 이번에야말로 8강 뚫어야죠.
그렇습니다. 자, 배병우 선수 지금 올라가면 로얄로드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로얄로드의 기회는 뭐 진짜 뺐다 빠졌다고 하더라도 매번 오는 것이 아닙니다. 평생 한 번이거든요. 골든 마우스는 두 개, 세 개 탈지 몰라도 로얄로드 대결은 딱 한 번 배병우. 이번 세트 놓치면 다 끝입니다. 로얄로드의 꿈은요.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한상봉 선수의 진영입니다. 이곳이에요. 그리고 이에 맞서는 배병우입니다.
예. 그 이번 시즌에 그 로열로드 후보가 총 9명이거든요. 예, 테란이 4명, 저그가 4명, 프로토스 1명인데, 예, 뭐 테란 4명이야 뭐 그 정동진의 태양이 떠오른다. 예, 그 뭐 웅진의 그 정동진 그 테란 3인방하고 전태양 선수고, 예, 우리 저그가 배병우, 박준오, 예, CJ의 신동원, STX의 김현우 이렇게 4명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프로토스 유일한 로열로드 후보는 화승의 이제 김택용 선수. 예, 근데 이미 그 테란의 그 4명 중에서 정종현 선수는 떨어졌죠. 예, 그리고 이제 배병우 선수가 저그 중에서 처음으로, 예, 로열로드 후보로서 16강 진출을 노리고 있는 그림인데 일단 1패로 궁지에 몰려있는 상태고요.
네. 자, overlord는 모두 다른 쪽으로 갑니다.
예. 그 느낌이 좀 묘하네요. 예.
아, 33%였는데 아무튼 낮았습니다만은 이건 뭐 이게 경기하다 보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네. 일단은 배병우 선수가 앞선 경기처럼 선가스 빌드를 지금 들어갔고요.
예, 예, 또,
맵 자체가 지금 4인용 맵이기 때문에 12 앞마당의 가능성도 남아있다는 걸 생각해 본다면 예, 충분히 데미지 줄 수 있거든요.
자, 드론이 앞으로 가죠.
왜냐면 앞선 경기에서는 12풀을 가면서 안정적인 빌드를 선택하면서 잘 막아냈지만 예, 만약에 12앞이라면은 배병우 선수의 그 빠른 저글링이 오히려 효과 볼 수 있는 겁니다.
예, 맞네요. 아, 이렇게 되면은 배병우 선수가 거의 지금까지 분위기로는 한 경기 만회할 가능성이 엄청나게 높아졌습니다. 그러니까, 아, 뭐랄까, 한상봉 선수는 첫 경기 그렇게 패한 배병우 선수가 일단은 두 번째 경기에서는 1대0으로 밀려있기 때문에, 몰려있기 때문에 가장 안정적인 12풀 빌드를 사용할 것이고, 따라서 내가 12 앞을 가져가면은 완벽하게 빌드에서 앞서 나가는 거야. 이런 심리전을 갖고 가는 걸 수가 있는데, 그거를 배병우는 역으로 지금 찌르고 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예.
빌드 체인지가 있을 줄 알았습니다만 그냥 고수하는데 먹히는 분위기가 지금까지는요.
네. 야, 이게 두 번 연속이나 같은 빌드를 선택하기가 일단 쉽진 않았을 텐데, 아, 이거 만약에 똑같이 또 12풀 앞마당 했으면 또 막히는 거거든요. 근데 일단 어쨌든 빠른 저글링인 만큼 성공을 해야 되겠죠.
네. 자, 여기까지 가고 있습니다. 빌드는 완벽히 엇갈렸고요, 배병우.
근데 만약에 그래서 저글링으로 재미 안 보고 오히려 뭐 드론 뽑고 이런 식으로 가버리면 이거는 뭐 한상봉 선수 도와주는 거고요.
아, 근데 뭐, 예. 지금 같은 그 빌드를 선택을 했는데 <laughs> 드론 뽑으려면은 뭐 그 빌드 선택 자체를 안 했겠죠.
네.
예.
자, 저글링 달립니다. 자, 이 저글링들이 끝까지 앞마당 날려버리면서
아, 예.
근데 조금 다른 측면이 있는 게 이게 발업까지는 투자 안 한 것으로 지금 보여지거든요.
심각한 타격 줘야 돼요.
아, 그래도 지금 그 앞마당을,
아니 근데 만약에 발업을 안 하고 이게 이 지금 저글링으로 뭔가 재미 못 보면요, 앞선 경기보다 더 힘들어질 수도 있거든요.
네. 방금 저글링 8개까지 찍어서 상대편 쪽으로 보냈습니다. 10개 달리고 있어요. 이 빌드인데 앞마당을 날려야죠.
아, 예, 저 에그가 나오는 순간 둘러싸가지고 저글링 두 개를 갖다가 공짜로 먹겠다. 이게 배병우 선수의 의도였었는데, 예, 거의 아무런 피해 주지 못하고 저글링 두 개 살아서, 예, 본진에서 나온
아,
네.
저글링하고 합류했고요.
발업은 했네요.
예.
발업을 했어요. 예, 발업을 했다라면은 지금 이 상태에서 최소한도 저 저글링을 다 잡고 좀 올라가서 괴롭혀야 됩니다.
네.
예, 컨트롤을 잘해줘야죠. 아까는, 예, 싸움할 때 일부 저글링들이 상대방 hatchery를 살짝 두드렸거든요. 배병우 선수가.
아, 근데
예.
아, 이게, 예, 노발업으로 이 정도까지 선방했으면요.
전투력이 약간 조금 차이가 있는데 한상봉 선수의 전투력이 좋아요.
예, 지금 한상봉 선수 입장에서 좀 괜찮죠?
네, 딱 이거 힘싸움, 이거 발씨름 손 잡아봤더니 이거 안 먹히는 분위기예요, 배병우.
예. 예, 뭐 1경기에 비해서 한상봉 선수가 테크가 배병우 선수보다 더 느리다는 요런 면이 한 가지 있기는 있습니다만, 배병우 선수, 야, 내가 이거 저글링 바로에까지 투자를 해갖고 저글링 잔뜩 뽑아서 이렇게 플레이를 펼치는데 앞마당 먹은 상대에게 이 정도로밖에 피해를 못 주면, 야, 이거는 생각대로 안 되는 걸?
네.
이런 느낌 분명히 들 겁니다, 지금 배병우.
이제 larva 충분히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예.
한상봉이면 첫 경기도 여기 저글링을 뚫어버렸거든요.
예. 근데 12에 앞을 가져갔기 때문에 말씀하신 것처럼 테크 자체는 늦을 수는 있는데, 예, 지금 저글링 더 오고 있거든요. 문제는 여기서 사실 선택을 해야 됩니다. spore 운영을 할 건지 부분을 선택을 해야 되는데,
네, 배병우 뚫리면 안 됩니다, 여기. 네, 저글링 숫자가 좀 적네요.
예, 예.
끝까지 올라가겠는데요.
아, 위에 저글링, 위에 저글링, 이거
예, 예,
네,
뚫렸어요!
예.
없습니까? 아, sunken 지었, sunken
야, 예.
아,
지었어요.
예, 한상봉. 예, 내가 지금 larva가 많거든.
아, 네.
larva가 당신보다 내가 두 배인데.
이거는, 예, 일단 뚫리고, 예, 이거 뭐 지금 sunken도 지금 안 되는 상태에서, 아, 이거만으로도 사실 spire 완성됐어도 mutalisk 모으기 힘듭니다.
야, 이거예요, 지금. 예.
네, 저글링 이거, 저글링 때문에 드론 다 학살당하고 있어요.
예, 얼마나 다 뺐으면은, 예, larva에서 spire mutalisk 못 먹고 지금 저글링
아, 어딜 갑니까, 저글링들, 예.
Spire가 완성됐는데 저글링 대 저글링 싸움하고 있습니다.
뽑았겠어요.
아, 배병우.
예, 예. 아니, 뭐, 어떻게 생각하면 지금 뭐, 한상봉 선수가 무사 튼튼, 예. 아, 뭐, 이게 돌다리도 두드린다는 심정으로 뭐, 챔버 짓고, 뭐, colony도 지어놓고 뭐, 이런 것 같긴 합니다만, 그냥 지금도 저글링 계속 찍어서 계속 보내도 이기겠네요, 한상봉이.
예. 그러니까 mutalisk를 모아야만 가능성이 있는 건데, 아, 이 mutalisk 모으는 건 지금 어림도 없고, 모으는 동안에 이미 드론 뽑고 spore, tech 늦은 게 지금 다 상쇄돼 버렸습니다.
네. 스포까지 완성되죠, 네.
예, 예, 예. 비공식전에서, 예, 2패 한 것을 공식전에서 2승으로 지금 거의, 예, 한상봉 선수가 설욕하는 분위기예요.
네.
예, 배병우 선수. 아, 참, 예.
저글링으로 또다시 묶어놓기 시작합니다.
근데 문제는,
아, 배병우가, 아니, 오늘 빼고 8승 2패 저구전에 배병우 어떻게 된 겁니까?
예, 그것도 오늘 가장 기세가 좋던 박상우 선수를 2대 0으로 꽂고 올라왔는데, 야, 참, 예, 어쨌든 한상봉 선수가 너무 잘하네요.
네.
예, 예. 그리고 이제, 그렇죠. 예, 문제는 배병우 입장에서 문제는, 뭐, KT의, 이영호급의 연습 상대로서 저그가 없었다는, 요게 문제가 아니라 상대가 한상봉이었다는 거로 정리가 됩니다. 한상봉 선수의 저그 대 저그 운영과, 예, 어떤 그 컨트롤 감 같은 게 오늘 너무도 날이 서 있고, 한상봉 선수가 정말 오늘 저그 대 저그 그 경기 거의 완벽하게 하네요. 예.
예, 드론이 뭐 총 7개입니다, 7개. 예, spore가 바뀌었기 때문에 최소한도 mutalisk가 그래도 적어도 8개 정도는 돼야 뭔가 좀, 예, 드론을 잡는다든가 뭐 이걸 할 텐데, 이 spore 있기 때문에요. 계속 드론 뽑아도 돼요, 지금.
네.
한상봉 선수는.
그 나가 있는 뮤탈도 그냥 서 있습니다. 어제 7대가 있어야죠. 자, 여기서 빈틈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
원래는 이게 spore가 있어도 모인 mutalisk로 드론 잡아내면서 계속 가난하게 만드는 거거든요.
아. 네.
근데 이게 지금 뭐, 아,
자, 뮤탈 컨트롤 어떻게든 버텨서 비슷하게 싸우면 안 됩니다, 배병우. 이게 다거든요.
예, 이거는, 예, 이렇게 이 전투에서 이겼다고 이기는 게 아니죠.
네, GG.
mutalisk GG.
예, GG.
아,
야.
배병우. 아, 한상봉에게 이게 웬일입니까? 힘을 못 써봤어요.
네, 뭐, 한상봉 선수가 거의, 예, 진짜 가뿐하게 잡아본 느낌이에요. 가뿐하게 잡아낸 느낌이에요. 야, 정말. 그래, 그 정글 잘 뚫고 왔다. 근데 나는 그 정글에서 지금 3시즌 때 살고 있거든.
네.
예, 한상봉 선수가 그렇게 한마디 얘기해주고 배병우 선수의 어깨를 툭툭 쳐주는 느낌이에요, 지금. 예.
그렇습니다.
아, 배병우. 박상우를 잡는 순간만 하더라도, 야, 이거 배병우 오늘 철저한 준비를 통해서 16강 플레이어 만들어지겠구나. 때가 됐구나 그랬는데 이게 한상봉에게 그냥 2대0으로 미끄러져 버렸습니다.
네, 뭐 그래도 처음 올라와서 선전을 한 만큼 뭐 다음에 또 기회를 살려야 될 테고요. 한상봉 선수는 정말 16강은 뭐 기본으로 가는 선수네요. 지금 예, 뭐 3연속으로 말이죠.
그렇습니다. 네. 한상봉 선수 김윤환, 이영한에 의해서 세 번째로 대한항공 스타리그 2010 저그 플레이어가 됐고요. 자, 뭐 별로 숨차지도 않을 것 같습니다. 가뿐히 16강 올라갔으니까요. 한상봉 선수의 진출 소감 들어보겠습니다.
아, 예, 일단 <clears throat> 최근에 제가 좀 위너스 리그에서 좀 분위기도 많이 안 좋고 좀 팀 분위기는 되게 좋았는데 제 개인적인 분위기가 되게 안 좋았는데 오늘 이렇게 깔끔하게 스타리그 16강에 진출해서 엄청 좋고요. 이번 스타리그에서는 반드시 우승을 목표로 정말 열심히 연습하고 노력해서 반드시 우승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한상봉 선수 진짜 이번 대한항공 스타리그 2010 통해서 새로운 세상을 여는 첫걸음이 되기를 빕니다. 한상봉인데 확실히 달라졌습니다. 진짜. 어휴, 이 정도면 저 위너스 리그까지 해가지고 동반 상승할 수 있겠는데 한상봉.
그렇죠. 거기에다가 한상봉 선수가 그래도 좀 기복이 있긴 있었는데 16강을 일단은 꾸준히 가는 거 보니까 뭐 8강도 이제 올라가서는 문제 없을 것으로 보이네요.
네, 이렇게 해서 7명의 선수가 대한항공 스타리그 2010 16강에 이제 합류를 했고, 참 테란은 안 올라오네요. <laughs> 테란 36강 그냥 죽어나고 있습니다. 오늘
네, 근데 앞으로 테란 선수들 많이 남아있으니까, 예, 지금부터 쭉 지켜봐도 되겠고요.
네, 뭐 하여튼 이영호 혼자 있으니까요. 이영호는 한 명이어도 우승 후보 넘버 원이니까요. 영순이. 자, 오늘 배병우가 힘들게 박상우 깨고 올라왔습니다만 한상봉의 벽에 막혀서 그냥 미끄러지고 말았습니다. 결국 한상봉 선수가 연속해서 스타리그 16강에 합류합니다. 자, 그러면 새로운 세상을 여는 첫걸음 대한항공 스타리그 2010 16강 현재까지 진출한 선수들의 명단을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아, 쟁쟁한 선수들 이제 두 명의 토스에 이어서 저그 한상봉이 올라왔습니다.
네, 예, 말씀드렸다시피 지난 시즌, 테란이 토스한테도 승률이 저조하고 저그한테는 현저하게 낮은데 이영호 홀홀 단신, 예, 진짜 독고무적 <laughs> 막 이런 분위기로 테란 중에 이영호만 잘해서 우승했던 거 아닙니까? 근데 야, 이게 어찌된 게, 예, 3명의 추가 스타리그 진출자가 나왔는데도 테란 아직도 이영호뿐. 예, 참 외롭습니다, 이영호.
네.
네, 그래도 3개 조조 중에 테란이 제일 세요. 제가 보기엔 지금 여기서요.
네.
자, 대한항공 스타리그 2010 조지명식은 3월 26일 18시 30분입니다. 정확히 뭐 이거 delay 없어요. 정확히 그 시간에 시작합니다. 많은 분들의 참여를 부탁드리겠어요. 이번 주 금요일에는 김승현과 박준호부터 시작합니다.
네, 정말 진영 선수가 그 테란의 또 한 자리를 채울 수 있을지. 근데 문제는 김승현, 박준호 선수가, 특히 김승현 선수가 요즘 장난이 아니거든요.
<laughs> 네.
아, 거의 아주 아마 가장 다크호스가 아닐까라는 생각도 좀 들고요.
네. 네. 아, 진짜 박준호, 진영 선수가 운이 없을 수 있어요. 위너스 리그 하고 있을 때 김승현 만나면 이건 좋은 결 끝이 안 좋거든요.
네, 김승현 내지 구성훈.
네.
<laughs> 그런 선수들은 그 기간에 좀 피하는 게 좋아요.
네. 자, 그룹 D 경기가 김승현, 박준호 그리고 진영수까지 세 명의 선수가 대결하는 경기가 금요일에 펼쳐지고요. 대한항공 스타리그 2010 여러분과 함께하는 이벤트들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체크인 카드 이벤트 자주 오셔서 체크인 카드 도장을 찍으시면 선물을 타가실 기회가 많아집니다. 베스트 셰프를 선정해서 핵펀 상품을 드리는 샤플보드 이벤트도 계속되고 있고요. 대한항공 스타리그 어디까지 가봤니? 16강 진출자 맞히기 현재 진행 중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원하는 8강 조장소는 어디일지 지금 나는 어디 어디에 있다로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구가 많아서 그런지 현재까지는 부산과 대구에서 글을 올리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수원도 많으시고요. 많은 분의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드리고요. 방송에도 참여하실 수 있는 한 줄 논평 역시 이어집니다. 자세한 사항은 온게임넷.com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새로운 세상을 여는 첫걸음 대한항공 스타리그 2010 36강 C조 경기는 한상봉이 16강에 진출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정리하고 저희는 이번 주 금요일 김승현, 박준호, 진영수의 D조 대결로 돌아올 것 약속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들의 엄재경, 김태형, 캐스터 정영주였습니다. 여러분 모두 안녕히 계십시오.
And apologize, cut myself out a notch, and I know I said some things that hurt. 97 missed calls to finally get over you. All I really wanted was a good job. At 9 to 5, never seemed to cut it, was too wrapped up in her to be working like that. Soon you'll see that everything will work out for me. So keep your promises. I'll call you when I can. Please try to understand if I decide to take it slow. Will you take me by the hand or find someone who can? Then come crawling back when you feel alone. Let's take our time and live our lives. If you say you're right.